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부가 만드는 실버타운, 알뜰 실버타운이라는 주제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알뜰 실버타운은 고령자 복지주택이라고도 하고요, 공공실버주택이라고 하는 것을 공빠가 알뜰 실버타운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알뜰 실버타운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인 이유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고령자복지주택, 공공실버주택이라고 이름을 했습니다. 정부 주거복지 로드맵 중 고령자 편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이 알뜰 실버타운에 내가 들어갈 방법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뜰 실버타운은 정부에서는 고령자 복지주택이라고 하고요, 이전 정부에서는 공공실버주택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아래 일, 이 층은 노인복지관이고요, 위에 있는 아파트는 어르신들이 생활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즉 주택 아파트와 노인복지관을 한 건물에서 두 가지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실버타운 역할을 하는 곳이고요. 이 주택은 어르신들이 생활하기 편리하고 안전을 고려한 주택이고요. 복지관은 건강을 위한 물리치료실과 피트니스 시설이 갖춰져 있고 건강을 위한 식당과 사우나, 카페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활동을 위한 영화관과 텃밭, 교양강좌들을 함께 갖추고 있는 노인복지관입니다. 이 주택과 복지관을 한 건물에서 함께 해결하는 알뜰 실버타운이면서 미니 실버타운인 것입니다. 정부의 주거복지 로드맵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령자 일 인 가구 지원을 강화하기로 하고요. 그동안에 삼만 가구를 지원하려는 것을 앞으로는 이십만 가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공공주택 팔만 가구를 지원하고요. 십이만 가구는 금융 지원을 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라면 누구나 편리한 주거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고령자 시설, 노인복지관이죠. 노인복지관과 함께 방문 돌봄 서비스, 그리고 어르신들이 생활하기 편안한 무장애 설계를 통해서 생활하기 편리한 주택을 제공합니다. 주택 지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고령자 복지주택으로 만 육십오 세 이상 무주택 고령자가 입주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도시 근로자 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이 입주할 수 있는 곳이고요. 임대료는 주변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이고 어르신들을 위한 편의시설과 안전장치가 되어 있는 고령자 맞춤 주택입니다. 또한 고령자 어르신들을 위해서 리모델링 주택을 제공합니다. 기존에 있는 주택을 매입해서 리모델링해서 노인주택과 함께 커뮤니티 시설을 함께 만듭니다. 노인복지관을 통해서 생활 서비스를 하고요. 보험공단과 함께 요양 서비스를 협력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헬스케어를 통해서 건강 정보를 얻고 건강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것입니다.
금융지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득이 적은 고령 가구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임대주택 계약금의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 지원을 해주고요. 전세임차 보증금 대출할 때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우대이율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대상자는 부부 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 임차 보증금의 칠십 퍼센트 한도로 금리는 영 점 이 퍼센트 인하에서 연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제공합니다. 정부에서는 고령자 복지주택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만 호 공급하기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런 주거복지 로드맵을 통해서 주거 정책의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특히 고령자 복지주택을 대폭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령자 복지주택 사업을 늘리기 위해서 그동안에 고령자 복지주택은 영구임대주택으로만 공급을 했었는데 올 이월 이일부터 국민임대주택과 행복주택까지 확대해서 제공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공빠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알뜰 실버타운은 월세가 일반인 기준으로 팔만 원 이하입니다. 가성비 좋은 미니 실버타운입니다. 입주 어르신들이 독립생활을 하면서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시설이 아주 좋습니다. 어르신들의 주택도 시설이 좋고요. 그 아파트와 함께 잘 갖춰진 노인복지관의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노인복지관에는 경로식당도 있고 물리치료실도 있고 운동실도 있고 취미실도 있습니다. 공빠가 생각할 때는 대상자가 의외로 많습니다. 정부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하 국민들에게 제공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오십 퍼센트 경계선상에 있는 분이나 조금 오십 퍼센트 위에 계신 분들도 자녀분들과 세대 분리 그리고 소득과 자산을 정리할 경우에 많은 분들이 알뜰 실버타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혹시 본인의 고향이나 평상시 살고 싶은 곳에 이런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이 만들어지는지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고령자 복지주택은 이만 세대 지을 예정입니다. 이것을 일일이 개별적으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어르신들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공빠티비가 우리 어르신들의 노후 주거를 위해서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빠티비가 알려드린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에 해당되시는 분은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정부가 만들고 있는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공빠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하시고 이어서 알뜰 실버타운에 대한 계속된 정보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공빠티비 시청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